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요즘 바빠서 촬영 못하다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같이 오늘은 시간 관련된 단어를 배워볼 건데요. 먼저 1부터 20까지 배운 다음에 시간 관련 단어를 가르쳐 드릴게요. 같이 한번 배워봅시다. 시간. 1, 2, 3, 4, 5. 네. 5는 최고 모양을 옆으로 눕혀주세요. 5. 6부터는 손등이 바깥으로 갑니다. 이렇게 손등이 바깥으로. 6, 7, 8. 잘 안 되시나요? 연습하세요. 8, 9. 9는 붙여서 딱 붙여줍니다. 이 안에 붙여서 9. 10은 아까 여기서 살짝 구부려서 흔들어서 10. 흔들어주세요. 흔들흔들 10. 다시 해볼게요. 1, 2, 3, 4, 5. 꼭 뒤집어서 6, 7, 8, 9, 10. 조금 빨리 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이제 한 번 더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이제 이걸 외워야 다음을 또 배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10부터 20까지. 10은 이렇게 했죠. 10 구부려서 10이었죠? 11은 뭘까요? 뭘까요? 네, 11은 11. 구부려서 딱 펴니다. 11. 12는 아까 2였죠? 거기다가 10을 더하면 12. 12가 돼요. 12, 13. 3에다가 10, 13. 보이시죠? 14는 4에다가 10 하면 14. 15는 뭘까요? 그러면 15. 아까 우리 5였으니까 15. 16은 16. 16. 6은 원래 손등 보여주는 거였으니까 16. 17은 뭘까요? 10에다가 아까 우리 10 모양에다가 7을 더하면 17. 이렇게 됩니다. 17. 6, 7부터는 손등이 바깥으로였으니까 여기에 10을 더해주는 거예요. 17. 18은 18. 네. 8에다가 우리 10 모양 더하면 18. 19도 똑같겠죠. 19. 9에다가 10 모양 더하면 19. 20은 뭘까요? 2를 구부려서 20. 흔들어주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잘하셨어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잘하셨어요. 자, 이제 시간 관련 단어를 알려드릴게요. 약속입니다. 약속. 약속. 우리 약속해 하잖아요. 요거를 걸어주세요. 약속. 약속. 왼손 손등 바깥으로, 오른손 막 이렇게 안쪽이 바깥으로. 반대죠. 약속. 약속. 새벽은 여러분 새벽에 일어날 때 베개를 뱉다가 아, 일어나기 싫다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 모양을 오른손을 이렇게 해서 뱉다가 살짝 빼줍니다. 바깥으로. 새벽 이란 수어예요. 베개를 뱉다가 아, 아침에 일어나기 새벽에 일어나기 싫은데 새벽. 새벽. 아침은 수평선 안쪽에서 바깥으로 동그라미를 빼줍니다. 아침. 해가 이렇게 뜨는 거예요. 안쪽에서 바깥으로. 아침. 점심은 여러분 12. 점심에 12시에 밥 먹잖아요. 그래서 점심이에요. 10이랑 2 합치면 10이었죠. 요게 이렇게 점심. 점심이란 수어예요. 12시가 가운데로 점심. 그리고 저녁은 이제 6시 이후가 또 저녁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6 수어 있죠. 6. 5, 6. 6이었죠. 6이 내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 줍니다. 손등 바깥으로 저녁. 네. 그리고 하루는 그 6시 6, 6 기준으로 이 모양으로 이렇게 무한 루프 우리 기호 있잖아요. 이 모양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하루, 하루, 하루 종일 할 때는 이렇게 써요. 하루 종일 같이 하루 종일도 써요. 기본 하루는 하루 이렇게 씁니다. 네, 그리고 오전은 아까 점심이었잖아요. 점심이 이 손 안쪽으로 넘어가면 오전이에요. 오전. 12시 오전. 오후는 뭘까요? 오후는 반대로 넘어갑니다. 오후. 오전은 내 바로 넘어가기 쉬운, 넘어가기 편한 손 방향으로 오전 넘어가는 거고요. 오후는 조금 어려운 방향, 뒤로 넘어가는 게 오후예요. 12시 기준으로 오전, 오후, 점심. 네. 기억하기 쉬우시죠? 좋아요. 그리고 밤은 이렇게 손 바닥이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 덮어줍니다. 밤. 밤. 낮은 반대로 낮. 낮이에요. 네. 좋아요. 그리고 현재. 현재, 지금. 오늘이란 수어는 이렇게 씁니다. 현재. 오늘, 현재. 두 번 정도 톡톡. 오늘. 네, 현재 쓰고요.
지금은 지음, 지음으로 지금, 지금 이라고 씁니다. 자, 과거는 이 손등을 뒤로 넘겨줍니다. 과거, 옛날, 과거, 과거. 옛날 옛날에 쓰면 옛날 옛날 이렇게 쓰게 돼요. 과거는 뒤로 넘겨주는 거, 과거. 그러면 미래는 뭘까요? 미래는 앞으로 밀어주겠죠. 미래. 나중에. 미래. 내 앞에 시점에서 미래, 과거. 과거, 미래. 이렇게 시각적으로 확실히 좀 다른 걸 아시겠죠? 좋아요. 요즘이란 선은 과거와 미래 사이, 요즘이에요. 이 과거와 미래 사이에 왔다 갔다. 요즘, 최근에 왔다 갔다. 최근, 요즘에, 요즘에 해주세요. 그리고 어제는 과거에서 하루만 어제였던 거예요. 네, 어제. 내일은 뭘까요? 미래인데 하루만 미래니까 미래, 내일, 내일이라서요. 그래서 어제, 내일, 이틀 뒤, 3일 뒤, 4일 뒤 쓸 수 있겠죠? 어제, 엊그제, 그제. 네. 이 과거와 미래 시점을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시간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우리 보통 시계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위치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몇, 얼마 할 때 이렇게 쓰잖아요. 몇, 몇 쓰잖아요. 1, 2, 3, 4, 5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몇, 얼마 쓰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이 시계에 있는 수형 위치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몇 시인가요? 몇 시인가요? 지금 몇 시인가요? 물어볼 수 있겠죠. 위치에 시간 우리 배웠던 1, 2, 3, 4, 5 표현을 여기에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1시, 2시, 3시, 시계 위치 1시, 2시, 3시, 4시, 5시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몇 시인가요? 그러면 아, 지금은 6시예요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또 시간 표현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을 알려드릴 거예요. 헉, 벌써 이미 공개를 했네요. 지금 잠깐 보여드렸는데 좀 더 정확한 설명과 또 이 수어를 왜 이렇게 쓰는지를 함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이제 요일 관련 수어를 가르쳐 드릴 거고요. 오늘 배웠던 1부터 20까지 그리고 시간 표현, 약속, 오늘, 내일, 모레 알려드린 것들 꼭 기억하시고 연습하셔서 다음 영상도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꼭 약속!